신앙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예배 사순절 고난주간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1장 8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11장 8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호세아서의 말씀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호세아서 11장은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주 아울러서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고, 또 11장 8절의 말씀은 호세아서의 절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하나님의 심장이라고 우리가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엉뚱한 곳에 사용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로 잘못된 곳에 악을 위하여 사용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배반의 현재를 질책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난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겠지만 이스라엘은 변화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그런 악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변하지 않고 있어요. 그들은 전혀 어떻게 보면 변화됨의 어떤 기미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먼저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이여. 자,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그리고 에브라임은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10개의 지파 가운데 가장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 이스라엘을 이끄는 주요한 지파가 에브라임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에브라임, 이거는 북이스라엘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용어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루살렘이나 유다 지파가 나오면 남유다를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이여, 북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어찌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너를 포기하고 싶고 내가 너를 버리고 싶은데 내가 너를 버릴 수 없고 내가 너를 포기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아드마가 무엇이고 스보임이 누구인가? 아드마, 스보임. 이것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으로 멸망할 때에 그 소돔과 고모라만 멸망한 게 아니라 그 지역 자체가 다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스보임 그리고 아드마는 소돔과 고모라 근처에 있던 어떤 도시인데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악을 행했던, 동성애의 악을 행했던 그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만 봐도 하나님 동성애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그래서 동성애자를 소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예. 소돔과 고모라가 그 동성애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불로 심판받아 멸망할 때에 이 스보임과 아드마도 그 같은 악을 행하여 같이 멸망당한 도시입니다. 근데 내가 너희를 그렇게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현재 이스라엘의 상태는 수많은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섬기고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그런 복으로 말미암아 엉뚱한 곳에 사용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어제 그렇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우상 숭배가 무엇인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서 답을 찾는 겁니다. 여기서 답을 찾는다라는 것은 거기서 만족을 찾는다라는 뜻이고, 여기서 답을 찾는다라는 의미는 거기서 소망을 발견한다는 뜻이기도 하고, 답을 찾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어떤 삶의 근원적인 근간을 두려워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이스라엘은 우상숭배의 죄악, 그리고 그런 육체의 그런 타락의 범죄함과 이 성적인 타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멜이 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멜. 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정말 놓아버리면 좋겠는데, 내가 너를 정말 포기해버리면 쉽겠는데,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내 마음에 불같은 사랑이 일어나서 내가 너를 어떻게 버리겠니? 내가 너를 어찌 놓겠니? 내가 반드시 너를 변화시킬 거야. 내가 반드시 너를 일으킬 거야. 너는 나의 자녀인데 내가 절대로 너를 포기할 수 없어.
이 이스라엘을 향한 미래의 축복을, 미래의 은혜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늘 살펴보았지만 베드로란 인물도 그렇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늘 초점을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베드로에 두면 정말로 우리 가운데 은혜가 안 됩니다. 그런데 그 형편없는 베드로를 이토록 놀라운 베드로로 변화시킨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좌충우돌하는 베드로 막 충만했다가도 쫙 가라앉고요. 예수님을 막 따라가겠다고 호언장담하다가도 세 번 부인하고, 그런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끄시고 그리고 끝내 변화시키는 그 열심, 그 열심으로 이스라엘도 오늘 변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과 열정이 있는 분이시다. 우리가 늘 넘어지고 늘 포기할지라도 끝내 우리를 붙드시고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키시고 이끄시는 그 열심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이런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변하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소망을 두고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포기하겠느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새벽에 만날 때에 우리 안에서 놀라운 소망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원하고 축복하기는 여러분의 미래가, 여러분들의 가정의 미래가, 여러분의 자녀들의 미래가 이렇게 소망이 보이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현재 상태는 형편이 없지만 하나님 끝내 그렇게 이끄실 것이다. 그 소망 가운데 우리가 미래를 놓고 담대하게 기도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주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에 빠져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부족한 우리, 변화됨이 없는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이끄심이 이 새벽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포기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니 우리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미래를 위하여, 저들의 믿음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